오늘은 이제 좋은 커피가 시작하게 된 이유를 계속해서 설명하면서 어, 커피 동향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커피 프랜차이즈가 실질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디야 커피만 해도 삼천오백 개고요. 제가 알기로는 스타벅스가 지금 한 이천오백 개 정도 프랜차이즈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그 이하의 많은 커피집이 뭐 무수하게 많죠. 이런 어마어마한 커피 시장에 나도 거기에 발을 어, 넣어서 내가 커피를 하려고 한다. 근데 예를 들면 그들과 같은 커피를 내가 추구하고 그들과 같은 커피를 만들어 나간다면 그, 그 시장에 뛰어들어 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프랜차이즈 에스프레소를 위주로 하는 그런 커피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동네마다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또 너무 가게가 많기 때문에 다 경쟁이에요. 살아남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가 일억을 들여서 커피 카페 커피점을 시작했어요. 근데 옆에 다른 사람이 이억을 들여서 커피집을 열었어요. 자, 일억 들은 사람과 이억 들은 사람, 커피 맛이 예를 들면 비슷하다. 자, 그러면 손님은 어디에 가겠습니까? 이억 들은 데 가죠, 당연히. 여러분, 세상적으로 커피 맛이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돈 많이 투자한 사람이 이겨요. 지금 여러분들이 커피집을 하는데 나는 돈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 무엇으로 승부를 해야 될까요? 맛으로 승부를 해야 됩니다. 그들과 다른 커피, 나만이 할 수 있는 커피, 그것을 해야 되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프랜차이즈 커피나 아니면은 일반 커피가 실질적으로 너무 쉬우니까 커피 알기만 있고 버튼만 누르면 나오니까. 근데 그런 커피 다른 사람도 다 하잖아요. 쉽게요. 여러분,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여러분들만이 할 수 있는 커피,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커피, 그걸 해야 돼요. 그게 뭐냐? 핸드드립이에요. 많은 사람은 핸드드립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다릅니다. 남들하고 똑같은 커피 할 것 같으면 왜 해요? 안 하시는 게 낫죠. 매덕 그냥 갖다 버리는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니아까를 끌고 나가도 길거리에서 해도 장사가 되는 그런 커피를 하셔야 돼요. 지금도 창업을 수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만 그들과 다른 나만의 커피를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합니다. 예, 커피 이야기 열아홉 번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